네.
칠월에 태어나신 분들을 이야기하는.
아, 칠월생들에 대해서 얘기 좀 해줘 보세요.
그렇지. 어, 칠월 달이 아니고.
네.
자.
갑자기 칠월생들이 궁금해졌어요.
<laughs> 근데 이 칠월 달에 태어나신 분들은 어, 옛날부터도 그랬어요. 칠월은 칠석도 있고 행사도 많아. 그죠? 근데 칠월은 이 칠자라는 거는 우리가 평생을 빌어야 돼.
네. 아, 칠월생들은
어, 평생을 빌어야 되고 또, 어, 자신들이 공을 많이 들여야 돼요.
내가 칠월에 태어났으면 음, 음,
그렇죠. 음력 칠월에 태어나신 분들. 어, 내가 빌고 안 빌고에 따라서 이분들은 많이 호불호도 갈려요.
음,
어, 근데 옛날부터도 그랬어. 칠월에 태어난, 음력 칠월에 태어난 사람들은, 음, 칠성님이나 또 이렇게 천지신명님 전에 많이 빌으라고.
어,
어, 그러면은 뭐가 생겨요? 재물복이 생겨.
어.
어, 근데 이 칠월달 중에서도 그 생일이 십칠 일에 걸리거나 이십칠 일에 걸린 분들, 이분들은 돈, 돈이 안 떨어져. 근데 특히 벌면은 많이 벌어. 또 못 벌 때는 못 벌어요. 또 벌어서 왕창 나갈 때도 있고, 또 어느 때는 모아놨다가 또 나갈 때가 있고. 근데 한마디로 이 칠월 생일, 또 칠월 십칠 일, 이십칠 일에 태어난 분들은, 어, 이십칠 일에 태어난 분들은 절대로 돈이 안 떨어진다는 거야. 어, 그래서 이분들은 열심히 빌어보세요.
칠, 십칠, 이십칠.
음, 내가 칠 일은 얘기 안 했어요?
그러니까요.
어, 칠월 칠 일, 십칠 일, 이십칠 일 태어나신 분들 열심히 빌어보세요.
네.
자, 이분들은 내가 얘기했잖아요. 돈 연관이 아주 큽니다. 음, 그래서 이분들은 내가 여태까지도 이렇게 점을 보고 경험해 본 결과 경험을 해봤잖아요.
네.
이분들 빌어서 잘못된 사람 하나도 없었어요.
어,
어, 돈줄이 진짜 주머니에 대기하고 있다니까요. 어, 네, 네.
벌면은 그렇게 크게 벌고, 없는 사람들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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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해야 되고,
근데 이, 이 칠월달 생일분들이 특기가 있어.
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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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어, 아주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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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야.
어,
어. 그러니까는 제가 또 얘기를 하지만 하여튼간 칠월 생일분들은 열심히 빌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칠월달이 지났다고 그래서 못 비는 거 아니에요. 어, 이분들은요, 일 년 열두 달 내가 정성을 들이고 빌잖아?
돈이야. 인생은 돈 없으면 못 살아. 안 그래요, 여러분?
음.
어, 요즘은 돈 없으면 아무리 똑똑해도 뭘 할 수가 없어요. 음,
칠월생들이 유독 돈에 대해서는
관심이 많고 돈, 돈, 돈 한다니까요.
어,
어, 그러니까는 칠월생 분들 통도 커, 배짱도 커.
통도 커요? 어,
어, 그러기 때문에 스케일도 커요. 쓸 때는 겁나게 잘 써. 그러다가 또 어느 날은 아주 십 원 하나도 벌벌벌 떨어. 이게 칠월생일이에요. 어, 근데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있지만 특히 칠월생 생일에 칠 일, 십칠 일, 이십칠 일에 태어나신 분들은 열심히 빌고 삽시다. 이분들은 뭐가 연관이 있다 그랬어요? 돈. 음, 진짜예요.
어.
여러분 믿어보세요. 앞으로도 예, 많이 빌고 사시면 여러분들한테 금전적으로 여유가 생기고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